할렐루야. 주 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창세기 35장 11절 12절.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이 되게 마음에 들었나 봐요. 무슨 일을 했죠? 세겜성 사건 이후에 야곱이요 가족들에게 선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겠다. 우상 다 가지고 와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기 위해서 모든 갖고 있는 신상들, 우상들 다 이방 신상들을 갖고 와갖고 상수리 나무 아래 묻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이름을 바꿔주시는데 그때 얍복강가에서 바꿔줬지만 여기서 한 번 더 확고하게 바꿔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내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확고하게 작정하시면서 이스라엘이라 칭해 주시니 이제 마음에 쏙 들으셨죠. 그런데 이렇게 야곱이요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모든 온 가족을 다 우상신상에서 벗어나게 하고 오로지 하나님 앞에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은 너무나 기뻤고 그것으로 인하여 복을 주신 것이 이름도 개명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즉 이것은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 사건 이후에 걱정하고 있을 때, 두려울 때에 나타나셨던 하나님이에요. 지금 세겜성 사건으로 야곱도 걱정하는 과정에 있거든요. 두려운 과정에 있는데 그에게 걱정하지 마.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니 얼마나 든든할까요? 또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것은 창세기부터 노아, 이삭, 야곱, 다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부터 이삭, 야곱까지 다 이어지는 복의 말씀이 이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짓고 나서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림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다시 한번 야곱과 체결하면서 한 백성과 한 백성의 총회가 결국 하나님이 야곱을 통하여 왕이 날 것을 예언하시고 말씀해 주시니 얼마나 영광입니까? 그러면서 내 허리에서 왕이 날 것을 야곱에게 허락합니다. 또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 이 땅을 너와 너 자손에게도 주겠다. 땅을 주겠다 약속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의 요건을 다 갖추게 됩니다. 땅, 그 다음에 생육 번성이니까 민족, 그 다음에 왕들, 주권이 나타나거든요. 결국 야곱이 12지파, 한 이스라엘 나라로 세워지는 12지파의 아버지잖아요. 그 왕이 거기서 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 아브라함에게도 이삭에게도 없었던 야곱의 12지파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 그런데 깜냥으로 본다면, 기준으로 본다면 야곱이 기준에 훨씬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못 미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모든 우상을 싹 없애버리는, 가족에게 모든 신상과 우상 싹 없애버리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는 그 예배가 너무 기뻤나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고 그곳에 기둥을 세워 하나님 앞에 전제물을 붓고 그래요. 그러니까 포도주를 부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부으면서 태워가는 거거든요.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던 곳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아멘. 정말 야곱은 제대로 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렸고 하나님은 그 예배를 흠향하시고 더 없는 축복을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이러한 축복을 받는 오늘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야곱이 받은 축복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소서. 함께 하시는 은혜 감사.